포포톡툰.
아가씨, 저랑 잠깐 얘기 좀 해요. 얼마 전에 제가 부모님한테 명절 선물로 화과자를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아까 엄마 말씀이 아가씨도 화과자를 보냈다네요. 사진 보니까 제가 보낸 거랑 같은 제품이더라고요. 어찌된 일인지 제가 보낸 화과자는 감쪽같이 사라졌고요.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하냐니. 언니가 무슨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는데요? 혹시 저한테 듣고 싶은 말이 따로 있으신 거예요?
왜 모르는 척이에요? 딱 봐도 아가씨가 제 선물 또 빼돌린 거잖아요. 제가 분명히 그러지 마시라고 했죠. 얌체같이 왜 남의 선물 자꾸 가로채시는데요?
아니 언니, 전에 있었던 일을 오해라고 했잖아요. 저 아직도 의심하시는 거예요? 이번에 언니 선물이 없어진 건 너무 안타깝지만 그걸 저한테 화풀이 하시면 안 되죠. 그리고 화과자는 선물 사이트에 랭킹 오 위 안에 있길래 산 거예요. 누구나 다 쓰는 사이트인데 충분히 겹칠 수 있잖아요? 왜 정확한 상황도 모르면서 저부터 의심하세요?
선물 사이트는 무슨, 그거 주문 제작해서 받은 건데요? 자꾸 증거 없이 의심한다고 하는데 벌써 증거 나왔네요. 그리고 아니 땡 굴뚝에서 연기 나나요? 작년 명절 선물도 작년 아빠 생일 선물도 빼돌렸잖아요. 게다가 제가 부모님 집에 보내드리는 선물이랑 용돈 전부 다 아가씨한테 가는 거 제가 모를 줄 알아요? 얼마 전에 엄마 머리하라고 붙여드린 돈도 아가씨가 불쌍한 척하면서 가져갔죠? 본인이 돈 벌어서 쓸 것이지 왜 우리 부모님 돈을 뺏어요? 어린 나이에 부모님 여인 아가씨가 우리 부모님한테 많이 의지하는 거 알아요. 저희 부모님도 아가씨 막내딸처럼 예뻐하는 것도 알고요. 하지만 피 한 방울 안 섞인 사돈지간이잖아요. 그럼 선을 지켜야죠. 그동안은 사랑받고 싶은 마음에 그랬겠거니 하고 일일이 거론 안 했는데 제가 가만히 있는다고 보란듯이 남의 성의 가로채는 아가씨 저는 못 봐드리겠네요.
아 진짜 언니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에요? 제가 싫으면 싫다고 하세요. 어쩜 옛날 일까지 들먹이면서 죄인처럼 몰 수 있어요? 피 한 방울 안 섞인 시누이여도 진짜 친언니처럼 생각했는데 정말 너무하네.
됐으니까 연기 좀 그만해요. 아가씨야말로 잘못은 본인이 저질러놓고 왜 제 탓이에요? 말 나온 김에 하나 더 얘기해볼까요? 이번에 아가씨 부모님한테 명절 휴가에 여행 가자고 했다면서요? 부모님이 가게 걱정하시니까 저한테 맡기고 자기들끼리 가면 안 되냐고 조르기까지 하고요. 아니 여행을 갈 거면 다 같이 가면 되지 왜 가만히 있는 절 빼요? 이렇게 하는 저희가 뭐예요? 설마 저 견제하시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우리 엄마 아빠가 아가씨 입양이라도 해준대요.
야, 견제라뇨! 그게 무슨 망발이에요 언니? 제가 뭐하러 언니한테서 사돈 엄마랑 사돈 아빠를 뺏겠어요. 꼭 제가 가정파탄범인 것처럼 말씀하시는데 저 그런 사람 아니에요. 이번에 여행 가자고 한 건 사돈 엄마 아빠가 가게 때문에 너무 힘들어하셔서 말해본 거라고요. 가게 수익도 많지 않은데 몸만 축난다고 가게 정리할까 고민하고 계시잖아요. 제 딴에는 두 분 생각해서 그런 건데 어쩜 그런 무서운 생각을 하세요?
아가씨가 무서운 생각 들게끔 행동하는데 어쩌라고요? 아가씨가 지금 하는 행동 길 가는 사람 붙잡고 물어봐요. 정상이라고 하는 사람 한 명도 없을걸요? 앞으로 한 번만 더 제가 부모님한테 드리는 선물 용돈 빼돌리기만 해봐요. 그리고 제 뒤에서 음흉하게 부모님 조종하는지도 좀 관두시고요. 그동안 저보다 어리고 철은 없어도 시누이라고 예의 차려 대했지만 또 이런 일 생기면 땐 너 죽고 나 죽자예요. 그리고 이번 일은 부모님한테 하나부터 열까지 다 말씀드릴 거니까 그렇게 아시고요.
네? 그걸 왜 말해요? 저, 저 진짜 아니라니까요? 아, 언니!
엄마, 바빠? 나 할 말 있어. 아가씨 얘기야.
예은이? 예은이가 왜? 예은이한테 뭔 일 생겼니?
뭔 일은 나한테 있지. 나 진짜 그 계집애 때문에 미쳐버릴 것 같아. 내 얘기 듣고 놀라지 마, 엄마. 이번에 아가씨가 명절 선물이라고 가져온 화과자 있지? 그것도 내가 주문 제작해서 보낸 건데 자기가 산 것처럼 빼돌린 거야.
에? 이게 무슨 소리야? 에이, 예은이가 그럴 리가. 네가 뭔가 잘못한 거겠지.
증거까지 있는데? 분명 배송 완료 문자 받았는데 내가 보낸 화과자 택배는 온데간데 없고 그 타이밍에 딱 맞춰서 아가씨가 화과자를 선물했잖아. 게다가 내가 보낸 화과자랑 정확히 똑같은 걸로 그거 주문 제작해야 하는 거라서 아무 데서나 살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이게 처음이 아니야. 내가 그동안 엄마 아빠한테 보낸 명절 선물, 생일 선물 전부 다 가로챘어.
뭐? 이게 진짜라면 예은이가 왜 그랬지? 무슨 사정이 있었던 거 아닐까? 걔가 그럴 애가 아닌데 아직 어리고 직장도 없어서 선물하고 싶은데 돈이 없으니 말 못하고 그런 실수 저질렀을 수도 있는 거고.
엄마 정신 차려. 걔한테 놀아나는 것도 모르고 자꾸 감싸고 돌래? 나한테 증거가 있다는데도 왜 자꾸 못 믿어? 내가 처음부터 말했지. 그 계집애 이상하다고. 당장 떼어놔야 돼. 안 그럼 무슨 짓 저지를지 몰라. 그리고 아가씨 보고 집에 그만 좀 오라고 해. 자기 집 놔두고 엄마네 집에서 살다시피 하니까 선물 자꾸 빼돌리잖아.
얘 미정아, 너 자꾸 예은이한테 자꾸 개개 그럴래? 아무리 너보다 어리다지만 그래도 네 시누이잖아. 무슨 사정인지는 몰라도 예은이가 아직 어려서 실수한 걸 거야. 어른인 네가 이럴 때 마음 넓게 품어줘야지. 그리고 예은이 걔가 진짜 나쁜 마음 먹었으면 나랑 네 아빠한테 이렇게 잘하겠니? 아까 전화 와서는 한동안 자기가 가게 볼 테니까 푹 쉬고 오라더라. 이번 명절에 너한테 가게 맡기고 여행 가자고 했던 게 마음이 쓰였던 모양이야. 어린 것이 이렇게까지 우리 신경 써주는데 넌 그 마음이 예쁘지도 않아?
가게를 봐준댔다고? 아우, 이 불려워. 내가 어제 연락해서 부모님한테 사실대로 다 말할 거라고 하니까 찔렸나 보네. 내 이걸 가만히 두나 봐.
이미정, 너 좋은 말로 할 때 그만둬. 어릴 때 부모 없이 커서 안 그래도 상처가 많은 애를 왜 달달 볶아? 걔는 생사람 잡지 말고 네 일이나 잘해. 네가 먼저 예은이한테 연락해서 마음 좀 잘 다독여주고.
내가 왜? 싫어. 사과할 사람 따로 있는데 왜 내가 해? 엄마 난 분명히 걔 멀리하라고 했다. 내 말 안 들은 거 나중에 분명 후회할 테니까 두고 봐.
미정아, 혹시 바쁘니? 물어볼 게 있는데.
괜찮아. 뭔 일 있어?
그게 실은 요즘 가게 돈이 자꾸 없어지거든. 근데 그 시기가 예은이가 가게 도와주기 시작할 때랑 딱 겹치지 뭐야? 물증은 없는데 심증은 있고 그렇다고 그 어린 것한테 물어보기도 너무 미안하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겠어?
뭐? 돈이 없어져? 이제 그게 돈까지 훔치나 보네. 진짜 미쳤나 봐. 얼마나 없어졌는데?
음, 큰 액수는 아니고 그래서 더 물어보기가 그렇네. 씨씨티비 보면 되는데 내가 그런 거 다룰 줄 모르잖니. 아휴, 이걸 어쩌면 좋냐? 만약에 진짜 예은이가 훔쳐간 거면 어째? 말 못할 사정이라도 있는 거 아니야?
엄마, 진짜 언제까지 이럴래? 내가 누누이 말했잖아. 걔 조심하라고. 그 어린 계집애한테 놀아나고 있는데 자존심도 안 상해? 걔가 엄마 아빠한테 알랑방귀 끼면서 내 선물 다 가로채고 엄마 아빠한테 내가 준 용돈도 다 가져갔잖아. 이만큼 당했는데 아직도 걔가 불쌍해?
아휴, 내가 본 예은이는 그런 애가 아니라니까. 너야말로 어른스럽지 못하게 자꾸 이럴래? 그렇게 착한 애가 돈을 훔쳤으면 무슨 사정이 있겠거냐고 얘기를 들어봐야지. 밑도 끝도 없이 도둑으로 몰면 걔가 얼마나 상처를 받겠어? 그러지 말고 네가 예은이랑 잘 얘기해봐라. 응?
예은이가 그래도 너 친언니처럼 잘 따르고 하니까 네 말은 들을 거 아니야.
아, 진짜 계열받네. 왜 걔만 믿고 나는 안 믿어주는데? 누가 진짜 엄마 딸이야? 이러다가 진짜 아가씨 입양이라도 하겠어. 그래, 엄마 뜻대로 내가 걔랑 얘기해볼게. 근데 좋은 말 나갈 거라고는 기대하지 마. 그리고 나 이번 기회에 어떻게든 그 계집애 손가락 고쳐줄 거니까 무슨 일 나도 엄만 가만히 있어. 아가씨, 이번엔 가게 돈까지 훔쳤다면서요? 아가씨가 이번엔 무슨 되지도 않는 변명 하나 들어보려고 연락했어요.
네? 제가 돈을 훔치다뇨? 저 그런 적 없는데요? 누가 그런 말해요?
누가 그런 말 하긴요. 씨씨티비가 하죠. 아가씨 돈 훔치는 거 가게 씨씨티비에 다 찍혔어요. 훔칠 거면 들키지나 말든가. 내 선물에 부모님 용돈까지 훔치더니 이젠 현금 절도예요. 진짜 대단하시네요.
아, 들켰네. 사각지대 파악해서 잘 안 보이게 잘 숨겼는데.
이제야 본색을 드러내네. 씨씨티비는 그냥 해본 소리였는데 어쩜 이렇게 깜찍한 짓을 했을까? 앞에선 우리 부모님한테 싹싹하게 굴더니 뒤에선 도둑질에 이간질까지. 이중 생활하느라 많이 바쁘셨겠어요?
헐, 저 속이신 거예요? 깜찍한 짓은 언니가 했네요. 말 조심하는 게 좋을 거예요. 제가 당한 거에 이자까지 쳐서 갚아주는 성격이라 어차피 사돈 엄마 아빠 가게 내 걸로 만들고 나면 언니 내쫓길 텐데 지금부터라도 저한테 잘하세요.
가게 얘기는 왜 나와요? 또 뭔 짓을 꾸미고 있는 거예요?
가게 달라고 해서 제가 운영하려고요. 인테리어 싹 갈아엎고 네일숍 하려고 하는데 어때요? 하긴 지금 하는 구질구질한 김밥집에 비할 바는 못 되지.
뭐? 너 이 계집애 머리가 어떻게 됐니? 네가 뭐라고 남의 가게를 달래? 꿈도 꿔 진짜.
꿈은 크게 가지라잖아요. 그리고 제가 못할 것 같아요? 준비 다 해놨는데 그동안 제가 사돈 엄마 아빠한테 잘한 이유가 뭐겠어요? 그리고 제가 언니랑 엄마 사이 이간질한 이유는 또 뭐고요? 다 이걸 위해서 제가 작업 쳐놓은 거예요. 가게 처분할 때쯤 제가 눈물 흘리면서 제 손으로 돈 벌고 싶다고 하면 바로 저한테 주실걸요? 그거 뜯어 말리느라 언니는 사돈 엄마랑 사돈 아빠한테 신뢰를 테고요. 다 제 계획대로 되어가고 있고 그렇게 되고 말 거니까 언니는 좀 빠지세요.
엄마마, 내가 무슨 소리 들은 거야? 아주 혼자 소설을 써라. 우리 엄마가 미쳤냐? 너한테 가게를 주게? 행복회로 그만 돌리고 현실 파악 좀 해라. 우리 부모님은 너 불쌍해서 걷어준 거지 진짜 친딸로 생각 안 해. 너 진짜 우리 엄마 아빠가 너 막내딸로 삼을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거야? 좋은 말로 할 때 그만 까불고 여기서 그만 돌아.
주제 파악 못하는 건 언니죠. 본인이야말로 나가리인데 아직도 모르시네? 언니, 지금 상황이 저한테 완벽하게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다 된 밥에 재 뿌리지 말고 그냥 본인 인생이나 사세요. 어차피 곧 연 끊길 가정 뭐하러 신경 써요? 언니는 언니 인생, 저는 제 인생 각자 편하게 살자고요. 그리고 자꾸 반말하시는데 자제 좀 하시죠? 저 받은 거에 이자까지 쳐서 갚는다고 분명 얘기했어요. 이러다가 후회 마세요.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게 웃긴다 너. 그래, 어디 열심히 해봐. 네 계획대로 되나. 세상 만만하지? 곧 피눈물 흘릴 거다. 너만 받은 거에 이자까지 쳐서 갚을 줄 아나 본데 나도 가만히 당하고 있는 성격은 아니거든? 어디 누가 이기나 해보자고.
계속 반말하네? 그럼 나도 반말한다? 앞으로 자기가 어떻게 될지 생각도 못하고 저렇게 깝죽거린다니까. <laughs> 미안하지만 난 바빠서 이만 가봐야겠어. 내 미래의 부모님이랑 같이 저녁 먹으러 가야 하거든. 그럼 이만.
너 오늘도 가게 오기로 했다며? 꼭 와. 가게 일찍 정리하고 다들 기다릴 테니까.
뭐야, 뭐 잘못 먹었어?
그냥 내가 손수 너한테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거든. 내가 가게 씨씨티비에서 뭘 발견했는 줄 알아? 너 아주 간도 크더라.
뭐, 뭔 소리야? 내가 가게에서 뭘 했다고 그래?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사람 협박하지 마!
씨씨티비 보니까 야금야금 돈통에서 돈 빼가고 비품도 아주 여러 가지 훔쳤더라. 씨씨티비 사각지대만 노리는 것 같길래 내가 최근에 카메라 하나 더 설치했거든. 그 카메라에 다 찍혔어. 아 맞다. 제일 중요한 걸 빼먹을 뻔했네. 너 가게 남자 알바랑 그렇고 그런 짓도 했지? 걔랑 하루에도 여러 번 창고 들락거리던데. 젊어서 그런가? 아주 혈기왕성하네.
뭐, 뭐래? 웬 개소리야? 그리고 그렇고 그런 짓이라니. 증거 있어? 말도 안 되는 소리로 사람 짜증나게 하지 마!
내가 증거 없이 그냥 연락했겠니? 이미 남자 알바생 조져서 다 불었어. 괜히 힘 빼지 말고 명절에 와서 그동안 네가 했던 짓 다 밝혀. 그러면 남자 알바랑 한 짓은 말 안 하고 조용히 넘어갈게.
짜증나게 하지 말라니까? 내가 한 적도 없는 짓을 가지고 왜 협박이야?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런 짓을 했다고 해도 사돈 엄마 아빠가 믿어줄까? 두 분은 완전히 내 편인데?
글쎄다. 지금은 그럴지도 모르지. 근데 내가 씨씨티비 영상을 보여주면 어떨까? 그때도 우리 부모님이 네 말 믿으실까? 게다가 내가 그동안 네가 빼돌린 선물 하나하나 업체에 연락해서 발송 확인도 받아놨고 사진도 싹 다 캡처해놨어. 내가 보낸 거랑 네가 드렸다고 거짓말한 선물이 하나도 아니고 전부 정확히 일치하면 부모님이 그때는 네 실체를 확실히 알고도 남으시겠지? 정신 차리고 상황 파악해라. 지금 네가 살 길은 정직해지는 것뿐이야.
사돈 엄마 아빠는 무조건 내 편이야. 그동안 내가 얼마나 공을 들였는데 난 절대 사실대로 말 안 해. 어디 네 맘대로 해봐.
그래? 난 분명 기회 줬다. 나중에 후회하지 마.
야, 가게 문 왜 닫혔어? 다들 어디야?
어디긴 온천 여행 왔지. 너 없이 가족끼리 오붓하게 쉬니까 너무 좋네.
뭐라고? 지금 하던 거 다 때려치우고 뛰어왔더니만 너 장난 아니 나랑? 그리고 혹시 말했어? 사돈 엄마는 뭘 하셔? 그 말 믿으셔?
네가 입 벌구라. 다른 사람도 입 벌구일 줄 알았니? 내가 분명 다 사실대로 말한다고 했잖아. 이제 와서 왜 딴소리야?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친딸인 나를 믿지 널 믿겠어? 증거 보여주니까 아주 사색이 돼서는 자기들이 호랑이 새끼를 키웠다고 우시더라고. 어찌나 마음이 아프던지. 엄마 아빠가 불쌍한 거 거둬줬더니 고마운 줄도 모르고 이런 식으로 은혜를 갚아? 너 같은 건 평생 죄책감에 시달리면서 살아야 돼.
뭐? 리가 분명히 사돈 엄마가 나한테 넌 내 친딸이나 다름없댔어. 내가 사돈 아빠는 다른 사람한테 나 소개하면서 막내딸이나 다름없다고 그러셨는데.
너 진짜 어리구나. 어린 것뿐만 아니라 멍청하기도 하고. 그건 네가 착하고 성실한 애인 줄 알았을 때 얘기지. 우리 부모님이 네가 사이코패스처럼 굴어도 예뻐해줄 줄 알았냐? 네가 그동안 무슨 짓 했는지 잊었어? 내 선물 부모님 용돈 다 뺏어가고 가게 돈이랑 비품 훔쳤잖아. 게다가 가게에서 남자 알바랑 민망한 짓도 했고. 그리고 제일 큰 건 그동안 네가 우리 부모님한테 잘한 이유가 딱 가게 때문이었다는 거야. 그걸 알고도 널 내치지 않으면 정상이 아니지. 근데 그거 아니? 우리 부모님 가게 너한테 줄 생각 일도 없었대. 나 언젠가 퇴직하고 나면 가게 차리라고 내 명의로 바꿀 생각이었다는데? 그동안 못 먹는 감 찔러보느라고 고생 많았어.
아니야, 그럴 리가. 분명히 나 친딸로 생각하셨다는데. 너 질투나서 거짓말하는 거지? 내가 진짜 너희 부모님 뺏어갈까봐 겁나서 이러는 거구나.
깝죽거리지 말고 당장 나랑 사돈 엄마 아빠 사이에서 안 꺼져?
예예. 네 거지 같은 인생에서 꺼져드릴게요. 아 근데 어쩌지? 우리 부모님이랑 내 사이를 갈라놓을 순 없을 것 같은데. 혼자 소설 쓰다가 신세만 망쳤네. 불쌍해라. 온천 다녀와서 엄중한 처벌을 가할 예정이니 목 닫고 기다리고 있어. 그동안 증거 모아서 한 번에 터뜨리려고 남편한테도 비밀로 하고 있었는데 아주 다이나믹하고 재밌어지겠다. 지금껏 네가 나한테 하루하루 재미를 선사했다면 이젠 내 차례니까 어디 한번 마음껏 피말라보렴. 그럼 이만.
어, 어, 오빠한테까지? 아, 안 돼! 안 된다고! 야!